이런 거 좀 불편하다. 이거 왜 시정이 안 되지? 너무 쉬운 건데 이렇게 어렵게 해놨네? 제가 서울역 앞에 있는 아파트들을 보면 보통 한 17억, 18억 정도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올해는 이제 개통 여파로 인해서 조금 더 실거래가 올라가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예측만.
네, 아직까지는 <laughs> 8억 이상의 실거래가를 찍지 못했어요. 848
22분 GTX 타고 여기 오면 한 10억 차이가 나요.
네.
그럼 어디 사시겠어요?
저는.
여기는 GTX-A 노선 파주 운정 중앙역입니다. GTX-A 노선 파주 운정 노선이 드디어 12월 28일 날 개통을 했죠. 지금부터 파주 운정 지역, 바로 저 지역인데요. 지금부터 아파트 가격의 추이를 직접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파주 운정역 앞에 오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까지 공사 중인 곳이 많이 있고 아파트 단지들도 계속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직접 와보시면 운정역과 바로 붙어있는 저런 한올마을 같은 저런 아파트들은 가격이 살짝 더 오를 수 있겠죠. 그런데 연계된 교통이 좀 잘 돼 있어야 이 GTX-A 노선 파주 운정역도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늘어날 수 있다. 아마 파주시에서도 제가 볼 때는 GTX역과 운행하는 버스 노선들을 많이 증차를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 GTX역 나오니까 양쪽으로 주차장들이 아주 넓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주차를 하고 이제 GTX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려서는 저거 타고 또 가는 거죠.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파트를 정말 엄청나게 지어대고 있습니다. 예, 아파트 공화국이에요. <laughs> 정말 많이 짓고 있죠. 파주 운정도시에서 GTX-A 노선 종착역인 운정중앙역 인근 단지는 최근 호가가 실거래가 대비 1억 원가량 뛰었습니다. 운정중앙역과 가까운 초롱꽃 8단지 중흥 S클래스의 경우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최근 호가가 8억 5천만 원으로 올랐는데요. 두 달 전인 작년 23년 11월 7억 3천만 원보다 호가가 1억 2천만 원 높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참 추운데 이렇게 또 촬영을 하네. 근데 파주 운정역까지는 정말 가깝다. 이 아파트의 경우는 여기 파주 운정 지역의 3대장이라 그래서 저쪽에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푸르지오, 여기 아이파크, 이렇게 세 아파트 단지에 사실 만세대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아파트 가격이 마치 파주 운정 전 지역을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왜곡되는 경우가 있는데, 파주 운정역과 가까운 이 세 아파트가 어쩌면 가장 핫한 아파트일 수 있는데, 지금 뭐 호가가 뛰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거래는 그렇게 안 되고 있고 호가는 이제 기대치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거죠. 인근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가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표영호tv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궁금해서 여기 지금 GTX가 시작이 됐잖아요.
네, 네.
개통이 됐는데 뭐 어떤 분들은 막 호가를 막 올린다는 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 거래가 좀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거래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저희가 이제 GTX 운정의 기대가 굉장히 컸잖아요.
네.
그 기대에 조금 못 미친다는 것뿐이지 거래가 안 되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 여기 이제 바로 지금 아파트가 여기 운정역이 여기잖아요.
네, 네,
바로 코앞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여기 운정에 와서 임장할 때도 초등학교가 진짜 많아요.
네, 맞죠.
그죠? 그러니까 젊은 부부가 많이 산다는 건데 아까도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막 뛰어노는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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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 파주 운정에 오니까 보시다시피 우리 어린아이들이 눈에 많이 보입니다. 아파트라는 게 어린아이들도 있고 또 어르신들도 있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야 마치 사람이 사는 것 같은데 파주 운정 오니까 지금 여기 학원 버스 내리는 곳이라서 그런지 정말 우리 어린아이들 많이 보이고 어린아이들이 막 뛰고 노는 소리가 너무 듣기 좋습니다. 저출산 시대에 아이들 소리가 참 듣기 어려웠는데 여기 운정신도시에 오니까 아이들이 엄청 많이 보입니다. 아무래도 세계의 초중고가 위치해 있다 보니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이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 같죠. 근데 지금 뭐 사실 21년도에 최고가 찍고 계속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 아니었나요?
네, 맞아요. 최고가를 찍고 나서 내려가는 추세였다가 작년부터 조금 이제 실거래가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저희가 이제 올해는 이제 개통 여파로 인해서 조금 더 실거래가 올라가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예측만.
네, 아직까지는 <laughs> 8억 이상의 실거래가를 찍지 못했어요.
<laughs>
84 타입 기준.
그죠? 운정중앙역에서 400m 거리에 위치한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단지 내부인데요. 단지 내부가 아주 넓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개통이 됐으니까 우리 아파트 가격이 오를 거야 해서 뭐 호가는 1억씩 높여서 내놓는 분들이 있대요.
네, 네.
그런데 저희가 조사한 바로는 아직 거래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다. 그러니까 호가가 높은 대신 사람들은 망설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때요?
네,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까지는 망설이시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지금 저희한테 이제 고객분들이 문의를 오시는 것도 이제 운정 신도시 내에 계신 분들 계시지만 타지에 계신 분들이 좀 문의를 많이 주세요.
음. 음.
서울역까지 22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서울의 비싼 아파트보다는 저희가 좀 저렴하잖아요. 여기서 이제 집을 매수하셔서 사시고 서울 출퇴근 하시고 또 나머지 돈으로는 다른 투자를 하시고 저희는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유, <laughs> 선생님 말씀은 이제 남은 돈 가지고 투자할 수 있다. 오히려 여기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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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그러면. 진짜 솔직하게. 제가 서울역 앞에 있는 아파트들을 보면 보통 한 17억, 18억 정도 합니다.
네, 네,
그럼 22분 GTX 타고 여기 오면 한 7, 8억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10억 차이가 나요. 그럼 어디 사시겠어요?
저는 <laughs> 운정에 살겠습니다. 네.
왜 더듬어요? <laughs> 왜 더듬?
<laughs> 네, 운정에 살겠습니다.
지금 저 사모님이 지금 말 똑바로 해야 되는데?
네.
저 사람 어떻게 말 틀리면 어떻게 하지? 지금 계속 쳐다보고 있어.
일단 운정에 살아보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서울에 살겠습니다.
예. 일단 살고.
네, 여기 살기가 너무 좋거든요.
아, 살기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혹시 여기서 이제 부동산 중개소를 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아이들이 뛰놀기 너무 좋고 주변에 공원이나 이런 인프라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아이들이 대부분 여기 아이들이 밝아요.
이제 우리 뭐 대표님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 사모님은 제가 한번 말씀 여쭤봐요.
네.
사모님은 서울역 앞에 사시겠어요? 아니면 파주 운정에 사시겠어요?
운정에 살면서 남은 10억을 다른 걸 투자할 것 같아요. 한 채를 더 사도 되고, 예, 1가구 2주택으로 돌려도 되고, 예, 여러 개 된다면.
<laughs> 아, 한 채 더 산다고? <laughs> 야, 이런, 두 분이니까 서로 의견이 이렇게 맞는구나.
네.
그죠? 두 분 다 연애 결혼하셨죠?
네.
딱 보면 알겠어.
어떻게 하셨나요?
두 분 다 미남 미녀야. 서로가 외모로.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아, 그래요?
TV보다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
아, 눈썰미가 있으시네.
네. 그러니까 부동산을 하죠.
아이, 부동산 하려면 이게 눈썰미가 있어야 돼.
네.
어떤 사람들은 저보고 못생겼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휴, 천만에요.
예, 그분들이 보통 이제 부동산을 볼 줄 몰라.
네, 맞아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볼게요.
네.
GTX가 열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는 어떤 것 같아요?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의 심리.
일단 GTX 운정역은 이 주민분들한테는 기대감이 굉장히 높고요. 사실상 지금 만족도도 높아요. 저도 한번 타봤지만 굉장히 잘 해놨더라고요. 그게 만족도가 생기게 되면은 당연히 부동산 영향이 있을 거고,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운정 신도시가 저평가된 것도 사실이거든요. 조금 더 날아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런 데이터나 기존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면 이제 GTX가 열려서 빨리 서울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 좋은데 이 동네 상권이 오히려 더 좀 이렇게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여기는 반대인 게 운정역 요 앞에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상권이 없는 게 단점이었거든요. 네, 상권이 도보로 이용할 상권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운정역 주변에 굉장히 큰 단지에 그 대규모의 상업단지가 조성이 되거든요. 근데 거기는 복합시설이라든지 뭐 극장, 그리고 뭐 병원, 학원 이런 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갖춰지게 되면 아마 요 주변 아파트는 한 번 더 가격 상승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들어오면, 그러니까 생활 편의시설이 지금은 부족하지만 그게 들어오고 나면 또 한번 뭐 집값 상승을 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럼 여기는 완벽해지거든요. 역세권의 상권까지.
파주 운정에 사시겠어요? 아니면 중간에 서울 가는 중간에 일산에 사시겠어요?
일산보다는 파주가 더 나아요.
아, 그래요?
네.
오, 왜?
일산은 구축이 많기도 하고, 네, 여기는 거의 신축이기도 하고요.
왜?
그리고 좀 다녀보니까 여기가 더 한산하고 사람들이 마음이 더 여유로워요.
<laughs> 한산하고. 주로 한산하고 좋아하시는구나.
네, <laughs> 복잡한 곳이 있습니다.
아니, 사실 좀 여유로워. 그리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가, 아, 정말 이건 최고야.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아, 오늘 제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표영호 TV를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통 잘생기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운정역은 지상부터 여기 지하까지가 한 9층 정도 돼요. 50m 밑에인 거죠. 아주 여러 번 에스컬레이터를 타야 내려갑니다. 지금 여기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보니까 요금이 4,450원이에요. 주말은 4,100원이고 주말이 더 싸네요. 지금 저희가 티켓을 사려고 보니까 현금만 가능하고 카드 결제 불가하다고 그러는데 카드로 티켓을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금으로만 사야 되거든요. 그럼 교통카드가 없이 급하게 여기 오는 사람들은 현금을 들고 와야 되는데 요즘 현금 잘 안 들고 다니잖아요. 이런 거 좀 불편하다. 이거 왜 시정이 안 되지? 너무 쉬운 건데 이렇게 어렵게 해놨네. 파주 운정에서 아침 새벽 5시 30분에 첫 차가 있어요. 그리고 40분, 50분, 10분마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차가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가는 것은 24시, 밤 넘어서 38분이 막차입니다. 밤 늦게까지 다니는 거예요. 지금 이제 평일 오후 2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아직 평일 오후 시간, 낮 시간에는 이용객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지하 50m에서 180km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소음 안 들리죠? 그러니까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조용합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기술인 것 같아요. 거의 소음이 거의 안 들리다시피 아주 작아요. 그리고 속도를 빨리 하면 왠지 모르는 그 압력이 좀 있는데 전혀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GTX는 왜 지하 50m에 설치가 되느냐, 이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지하 50m에 설치를 해야 기존 건물의 지하 시설, 제반 여러 가지 관로나 이런 것들과 충돌을 피할 수가 있죠. 그래서 특히 도심 구간을 지나갈 때는 지하 50m여야 가능한 겁니다. 현행 건축법상 지상 건물이나 또 그 건물의 지하 시설 기반은 한계 심도가 40m거든요. 그러니까 지하 50m로 가야 이게 이동이 좀 편리하게 걸리는 거 없이 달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건물들이 있는 곳에 보상비 같은 걸 따진다면 오히려 지하 50m로 설치해서 열차가 달리는 게 오히려 경제적이기 때문에 지하 50m에 이 GTX가 다니는 겁니다. 대치동의 은마아파트도 재건축을 할 때 GTX 노선이 지나간다고 막 여러 얘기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국토부에서 하는 말이 지하 50m 밑에서 GTX가 지나가니까 안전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GTX 구간에 들어오니까 여기 area가 굉장히 깨끗해요. 왜냐면 저쪽은 이제 오래 썼던 건물들이고 여기는 이제 새로 막 생긴 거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우와! GTX 서울역은 에스컬레이터를 깊게 두 번 타는데요. 에스컬레이터를 한 번 이용하는데 1분 30초, 두 개를 이용하니까 자그마치 3분이 소요됩니다. 정말 깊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서울역 바로 인근에 있는 센트럴 자이 아파트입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면 파주 운정역에서 아이파크 아파트, 그리고 서울역에서 센트럴 자이 아파트, 거리가 역에서 좀 비슷한 거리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에 17억, 18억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그렇다면 GTX-A 노선 22분 차이로 아파트 가격이 10억 넘게 차이가 나죠. 여러분이라면 어떤 판단을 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표영호 TV였습니다.